모여주십시오. 어둠의 세력이 더 이상 준동하지 못하도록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십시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힘찬 함성 질러주십시오. 촛불을 켜주십시오. 촛불 파도 타기 가능하십니까? 그러면 촛불 파도 타기 앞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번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촛불과 피켓을 한꺼번에 들어주십시오. 시작! 단 하루도 못 참겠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특검을 연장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탄핵 지연 어림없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헌재는 탄핵하라! 2월 안에 탄핵하라! 범죄자를 탄핵하라! 힘찬 함성 질러주십시오! 예, 기자분들은 내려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행진을 시작할까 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오늘은 청와대 방면으로 갔다가 헌재로 갈까 합니다. 행진 준비되셨죠? 행진 나가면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다시 한번 힘찬 함성 질러주십시오.
예, 청와대로 먼저 1차 포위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행진에 참가합시다. 열린시민공원 미 대사관 교보생명 앞에서 청와대를 향한 방송차가 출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 종합청사 앞에서.